함께 마음을 모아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찬송가 412장 부르시겠습니다. 412장입니다. 412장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다니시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465장 부르시겠습니다. 465장입니다. 465장입니다. 주 믿는 나, 나 위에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에서 정결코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저 원수도 내 참된 친구 삼고 남 주면서 행한 일이 주리. 연약한 나 늘 온유 겸손하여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바빠도 나 힘써 기도하며 주와 함께 늘 교제하리라. 주 가신 길 그 발자취를 따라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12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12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383쪽에 있습니다. 사사기 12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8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예, 오늘은 사사기 12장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우리가 살펴본 대로 입다가 암몬과의 싸움에서 하나님께서 암몬 자손을 입다의 손에 붙이셔서 크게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죠. 금이 환영하였을 때 무남독녀 외딸이 영접하러 나왔다가 입다의 함부로 한 맹세 때문에 불귀의 객이 되고 말죠. 처녀의 몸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한 비극적인 역사를 우리가 저번 시간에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계속해서 입다가 암몬과 큰 승리를 거둔 후에 오늘 12장 1절 말씀 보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에브라임 사람들이 입다를 쫓 찾아갔어요. 가서 따집니다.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본 구절 같은데 저번에 우리가 사사 기드온을 살펴볼 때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그때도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을 찾아와서 항의했죠. 왜 우리를 안 불렀냐 전쟁하는데. 그때 기드온이 지혜롭고 겸손하게 대답을 하죠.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 자기 집안이죠. 므낫세 집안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느냐. 비록 내가 전쟁에서 승리하였다 하더라도 적군의 그 두 왕 세바와 살문나가 결국은 너희들 손에 넘어가지 않았느냐, 이렇게 잘 타일러서 무마하고 말죠. 그런데 오늘 입다는 똑같은 상황에 놓였는데 기드온과 같이 겸손하고 지혜롭게 처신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아마 입다가 싸움에 능했고 성격도 상당히 다혈질이고 시시비비를 분명히 분간하는 그러한 사람 같았어요. 그래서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또 와서 시비를 겁니다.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걸핏하면 이렇게 시비를 잘 거는데 결국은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요, 나중에 이제 다윗에 의해서 이스라엘 왕국이 12지파가 통일이 되죠. 그 후에도 다윗의 아들 솔로몬 이후에 분열 왕국 시대로 넘어갈 때 이 에브라임의 여로보암이 나오죠. 에브라임 지파를 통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게 되는데 이렇게 에브라임 사람들이 좀 반골 기질이 강했던 것 같아요. 틈만 나면 이렇게 와서 이제 시비를 겁니다. 근데 입다가 이렇게 대답을 하죠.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에게 고난을 당해서 전쟁하러 갈 때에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다. 예. 그런데 너희들이 나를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죽을 힘을 다해서 목숨을 돌보지 않고 전쟁에 나가서 하나님께서 내 손에 암몬 자손을 붙여주셨는데 왜 오늘 갑자기 또 나를 찾아와서 이렇게 싸움을 걸려고 하느냐, 패악질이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좀 거칠게 대답했던 것 같아요. 예, 오늘 이 말씀을 볼 때에 같은 사사고요, 같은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는데 에브라임 지파가 찾아왔을 때 그 항의에 대한 반응이 다릅니다. 이 기드온과 입다가. 우리 성경 말씀 신약 성경 로마서 12장 18절 말씀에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가급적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고 화평해야 되는데 기드온은 그렇게 했는데 입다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같은 동족끼리, 그렇죠? 에브라임 지파와 길르앗 또 사람들이 싸우게 돼서 큰 전쟁이 일어나고 맙니다. 12장 4절 말씀 보니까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이때 그 입다가 또 성질을 못 이기고 이 길르앗 사람들을 통해서 더불어서 에브라임과 싸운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렇게 빈정거립니다. 원래 너희 길르앗 사람들은 족보도 분명치 않은 사람들 아니냐. 그렇죠? 근본이 없는 족속이 아니냐. 너희들은 므낫세 족속에서도 도망하고 에브라임 자손에게서 도망한 자로서 요단강 동편 길르앗 땅에 살고 있는데 너희들은 그러한 족보 없는 자들이다. 이렇게 모욕을 합니다.
이 길르앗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요단강 동편에 있는 목초지로서 아주 풀이 잘 자라고 비도 잘 내리는 좋은 지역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가 중에도 은혜로운 곳은 길르앗 맘 상처 고치네, 이러한 성가곡이 있어요. 우리가 다 들어보신 기억이 있을 텐데 그렇게 평화롭고 조용한 곳입니다. 사실은 그 위쪽에 바산이라고 하는 또 목초지가 있어서 성경의 그 시편 같은 데 보면 바산의 암소 이렇게 많이 표현이 되죠. 그러한 좋은 지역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길르앗 사람이. 근데 에브라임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족보가 없이 그쪽에 가서 떠돌이 생활하는 사람들로 비춰진 것이죠. 므낫세 지파에 어정쩡하게 얽혀갖고. 그렇지만 사실 이 길르앗 사람들은 엄격하게 얘기하면 므낫세 자손이에요. 므낫세 일파입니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이라고 했는데 그 마길의 자손들이 바로 이 길르앗 사람들이죠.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형제 지간입니다. 요셉의 아들들이었죠. 결국은 골육상잔에 이렇게 비극을 낳게 되고 마는데 성급하게 행동한 에브라임과 또 입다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비극이 생기죠. 그래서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 사람을 크게 무찌릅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제 자기네 고향으로 도망가느라고 패주하느라고 요단강을 건너서 다시 서쪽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도망가야 되는데 길르앗 사람들이 요단강 나루턱을 미리 점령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길목을 잡고 도망하는 사람들한테 너희가 에브라임 사람들이냐? 아, 우리 아닙니다. 그러면은 쉽볼렛이라고 이야기해보라. 십볼렛이라고 하는 말은 나루턱이라고 하는 의미라 그래요. 근데 이 십볼렛 발음이 안 돼서 에브라임 사람들은 십볼렛이라고 발음합니다. 발음이 조금 안 되죠. SH 발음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씀 묵상하다가 제가 생각나는 것이 우리 한국에도 경상도 지역 분들이 이 된소리가 잘 발음이 안 되죠. 특히 쌍시옷이. 그래서 쌀이라고 발음을 해야 되는데 살 이러죠. 그래서 저희들이 가끔 웃기도 하는데 이렇게 발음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쉽볼렛 이 발음이 안 되니까 너는 길르앗 사람이 아니다 해갖고 다 처단했는데 그렇게 해갖고 죽인 사람이 42,000명이나 됐다 그래요. 엄청난 인원이죠. 또 역사에 따르면 1923년도 동경 대지진, 간도 대지진 때 한국 사람들이 무참하게 많이 살육당했죠. 모함을 뒤집어 쓰고. 근데 그때도 아마 이 한국 사람들을 붙잡아서 일본식으로 발음해라 부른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는데 아마 긴자, 그쵸? 동경에 있는 지역 이름을 대라 그러면 그 긴 앞에 있는 발음도 잘 안 되고 뒤에 발음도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이 발음을 하면 티가 나죠. 그래서 이렇게 구별해냈다는 말이 있는데 오늘 이 성경 말씀도 흥미롭게 그렇게 기록이 돼 있죠.
그래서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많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12장 7절 말씀 보니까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이렇게 에브라임과의 싸움도 마치고 나서 6년 동안 아마 평화롭게 통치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입다가 죽고 나니까 12장 8절에 그 뒤를 이어서 베들레헴의 입산이 등장합니다. 12장 11절에 계속해서 스불론 사람 엘론이 또 사사가 되어서 통치하게 됩니다. 그 후에 또 12장 13절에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됩니다. 그래서 8년 동안 또 치리를 합니다. 이 입다 이후에도 3명의 사사가 등장을 하는데 특별한 사건들이 없어요. 큰 전쟁이나 사건이 없이 그저 자식들을 많이 낳았더라. 또 딸들과 아들들을 다른 족속과 통혼하였더라. 또 아들과 손주들에게 나귀를 다 태웠더라. 이러한 비교적 평화로운 시절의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난세의 영웅이 난다고 나라에 큰 어려움이 있거나 큰 전쟁이 있을 때는 입다와 기드온 같은 그러한 호걸들이 나오지만 이렇게 태평할 때는 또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태평한 호시절에는 이 왕은 아니지만 사사죠. 이 왕들이 임금들이 하는 일이 주로 많은 첩들을 두고, 그렇죠? 자식들을 낳고 자식 농사만 짓는 거죠. 그렇지만 어쨌든 이러한 시절들이 지나갑니다. 이 사람들도 역시 사사였어요. 이 말씀을 제가 묵상하면서 느껴지는 것이, 우리는 흔히 성경에 나왔을 때 큰 믿음의 영웅들을 생각해요. 그래서 기드온, 삼손, 또 입다, 뭐 이런 여호수아, 이러한 큰 영웅들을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람들을 들어 쓰시기도 하지만 평소에는 이렇게 압돈과 또 누구죠? 입산, 또 엘론, 이러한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치리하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달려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억지로 내가 위대한 믿음의 영웅이 되고자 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각자의 삶에서 주어진 역할을 담당할 것이 있는 부분이 있죠. 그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조금 위로의 말씀이 되는 것도 같습니다. 오늘 이 12장 말씀을 살펴봤는데 결론적으로 말해서 오늘 또 한번 우리가 깨닫는 것이 우리가 성급하게 행동하면 안 된다. 입다가 저번 주에도 성급하게 맹세해갖고 화를 조처했는데 오늘도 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잘 타일러서 기드온과 같이 지혜롭게 돌려보냈으면 이렇게 동족끼리 서로 치고박는, 싸우고 죽이는 이러한 비극이 없었을 텐데 입다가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사람들과 더불어 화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깨닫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5장 25절 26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이러한 교훈을 저희에게 주고 있어요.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예수님께서도 나와 다투는 자가 있을 때는 빨리 그 사람과 사화하라고 이야기해요. 더 큰 불상사가 생기기 전에. 그것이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고 성경 여러 곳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교훈 같습니다. 이러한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이상기온으로 한파로 인해서 세계 곳곳에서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 또 우리 백성들이 있죠. 또 한파뿐만이 아니라 홍수가 나기도 하고 또 지진으로 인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여러 세계 곳곳에 백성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자연을 많이 파괴해서 이러한 결과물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성경적으로 볼 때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다시 임하기 전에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고 해와 달과 별들의 권능이 흔들리고 이러한 비정상적인 사건들이 있으리라고 예언하셨어요. 그걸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 가까웠으면 우리가 깨닫고 더욱더 깨 기도하는 그러한 또 계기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또 미국과 한국의 정치적인 위기가 있는데요. 많이 분열된 백성들의 마음이 잘 하나로 통합될 수 있게 지도자들에게 겸손과 지혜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마음과 육신이 연약한 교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상한파로 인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전기가 끊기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가운데 또한 경제적으로도 비즈니스와 사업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속히 아버지 모든 기원이 제 아버지 정부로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며 또한 우리 믿는 자들은 깨어서 아버지 마지막 때가 가까워졌음을 깨달아 더욱더 주님 오시기를 고대하고 사모하며 깨어있는 귀한 은혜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합니다. 또한 아버지, 우리 한국과 미국에 있는 아버지 모든 정치적인 위기와 경제적인 환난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스리는 통치자들, 위정자들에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한 아버지 지혜롭게 아버지 다스릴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백성들의 마음을 분열시키지 아니하고 아버지 한 마음으로 다시금 묶어서 아버지 참으로 모든 나라들이 제자리를 찾을 수 있는 귀한 은혜 역사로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합니다. 또한 아버지 참으로 육신이 연약한 우리 성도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몸이 아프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성령님께서 아버지 붙잡아 주시며 피 묻은 보혈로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깨끗이 씻어주시사 아버지 나음을 얻게 하시고 샘을 얻게 하시고 소성케 되어지는 귀한 은혜 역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힘든 가정들 주여 내 가운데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참으로 환난 당할 때 피할 길도 열어주시는 주님께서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늘의 문을 여시사 모든 우리의 필요한 것 쓸 것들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성급하게 또한 대답하는 것, 또한 우리가 우리들의 감정과 분노 가운데 행하는 모든 것들로 인해서 뜻하지 않는 아버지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을 겪게 됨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입다와 같이 경솔히 행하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오히려 기드온과 같이 지혜롭고 겸손하게 행함으로 말미암아 할 수 있으면 모든 사랑과 화평을 누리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겸손하게 지혜롭게 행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